여기가 광판이라는 동네예요. 광판. 근데 여기가 산이 그렇게 거악스럽지가 않아요. 그냥 나지막 해가지고 그 골짜구니가 굉장히 깊어요. 다. 한때 여기 장이 많이 쓸 때는
약 500m 전방 회전 교차로에서 11시 방향입니다.
이 개무시 아시죠?
진입 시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.
그 나무 산판하는 차, 그리고 또 저 군대 그 포 끌고 다니는 그 차 GMC, 그 차로다가 모곡을 장날 하루에만 모곡을 3차를 실어냈대요. 그 정도로 여기가 농사가 잘 돼요. 이 광판리 부자가 대단해요. 춘천 시내에도 그 광판리에서 나온 부자가 많아요.
약 300m 전방 회전 교차로에서 11시 방향입니다.
요 앞에가 장터인데, 아, 여기가 한때 아주 엄청났었어요.
진입 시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.
이 골짜기.
전방.
이렇게 털렁털렁 되는 길 끌고 다닐 때는 손으로 이거 항상 누르고 다니는 게 좋아요. 이게 가다가 털렁털렁 되다가 이게 까딱하면 돼서 저 고리가 탁 제껴지면은 사정없이 갖다 꼬나박아요. 앞에 지가 먼저 들리면서 앞으로다가 그냥 확 꼬라박는 수가 있다. 꼬라박나 근다. 이렇게 왼손으로다가는 될 수 있으면 이걸 누르고 가는 게 좋아요. 이게 털렁털렁 되는 길에서는. 아무리 기계가 잘 만들어졌다 할지라도 만약이라는 것이 있잖아요. 만약에 이게 팅그러졌다 그러면은 그냥 그대로 브레이크가 잡힌다고. 브레이크가 잡히면서 장비는 앞으로 확 기울어지는 거죠. 그거 유튜브에도 있잖아요. 가다 말고서는 그냥 확 사고 나는 거. 조심해야 돼요, 그거는. 저 위쪽이 지금 막혀갖고 물이 차였어요. 꽉 차 있어요. 차 있는데 여기가 원래 그 관로가 묻혀가지고 배수가 되던 곳인데 안 된대요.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저 물이 옆에서 흘러나오는 건가 지금 보기 위해서 여기를 파보는 겁니다. 준설을 어차피 해야 되니까요.
아, 바로 그거네. 바로 이 옆에서 또 흘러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 관로가 바로 밑에 있네요. 거기서 새어나오는 건데 옆으로 나오는 것처럼 느껴질 거네. 물이 마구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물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